이정범 기자, 살림남 이가 이번 주 결방한다. 케이비에스 이 살림하는 남자들 시즌 투 이하 살림남 이가 아시안게임 중계 방송 관계로 오늘 십오일 결방되고 다음 주 이십이일 방송된다. 살림남 이는 김승현, 류필립, 김동현 등 다양한 스타 살림남들의 리얼 살림끼로 시청자들에게 재미와 공감을 선사, 시청자들로부터 절대적 지지를 이끌어내며 수요일 대표 예능으로 자리잡았다. 특히 출연진들이 한 집안을 이루어 살아가는 일이라는 살림의 사전적 의미를 다시 한번 생각하며 요리 한번, 설거지 한번 도와주는 것보다 더 중요한 것은 아들로, 남편으로, 아빠로 가족과 일상 속 행복을 함께하는 것임을 깨달아 가는 모습으로 높은 공감대를 형성하며 시청자들의 사랑과 관심도 나날이 뜨거워지고 있다. 살림남 이는 매주 수요일 저녁 여덟 시 오십오 분에 케이비에스 투티비를 통해 방송된다.